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 굴피집에 오랜만에 왔는데요. 제가 요즘 몸이 안 좋아가지고 뭐 허리 시술하고 뭐 요즘 또 다리 종아리 알이 배가지고 문제가 많은데, 또 오늘 모처럼 도깨비 형님이 또 저를 또 유튜브 때려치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하라고.
아, 왜 왜 때리십니까?
예? 또, 이거 조심, 조심. 이거 보십시오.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얼어가지고 바닥이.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대박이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고배요.
아이고야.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출발하기 전에 뭐 넘어져가지고 또 한 사람 다치면은, 예? 둘 다 못 간다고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역시 우리 도깨비 형님 아주 든든합니다. 아이고, 제가 다른 사람보다 우리 도깨비 형님하고 가면 든든합니다. 저 어떻게 또 열심히 또 영상을 찍고 계신데, 저도 여기 물 흐르는 거 한번, 예? 한번 찍어볼까요? 여기 아까 형님이 넘어질 뻔한 곳인데 저도 조심해야죠. 이제 바닥이 지금 겨울철이라 다 지금 얼은 데가 많습니다. 여전합니다. 굴피집은. 예? 뭐 길이 얼마 험한지요. 예? 그냥 가기도 힘든데 이 영상 촬영하면서 간다는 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다행히 장화를 신고 와가지고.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자, 오늘은 저하고 도깨비 형님하고 <laughs> 예? 옹달샘을 먹으러 왔는데, 굴피집 샘터 가지고 또 한번, 예? 물을 또 먹어봐야죠. 자, 이렇게 이제 계절은, 예, 이제 겨울로 접어들어서, 예, 아직 이제 얼진 않았는데, 점점 이제 날씨가 추워질 것 같습니다. 자, 또 올라와 보겠습니다.
어디, 굴피집 방향으로 이렇게
자, 우리 유명하신 형님 보십시오. 열정이 대단합니다. 3년 전에 저랑 같이 올라오던 열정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습니다. 세상에 멋진 영상을 찍기 위해서 예? 보십시오. 예? 물소리 찍으려고, 야, 저 장화를 신고 저 가까이서 저 찍는 거 보십시오. 아, 참. 우리 이분은 저 대형 유튜버, 우리 함백산 도깨비입니다. 대단합니다. 근데 조심하십시오. 이거 너무 또 오버하다가 또 다치시면 안 되니까. 멋진 장면을 찍고 있습니다. 진짜. 예?
탁치만 탁 치고.
참 제가
아이고.
많이 배워야 됩니다. 아, 참.
자, 네, 안녕하세요.
이 양반이 시골 플랫폼. 새벽에서 개인 택시 하시면서 유튜브 하시는 분이십니다.
야, 이건 뭐, 한 달 넘게 만에 올라와가지고 이거 올라갈라나 모르겠습니다.
여유있게 올라가시죠, 여유있게. 여유있게 살살.
예.
아이고, 물이 참 좋네.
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손이 꽁꽁꽁, 발이 꽁꽁꽁, 겨울바람 때문에 꽁꽁꽁꽁.
저희들은 그거부터 해야 돼요. 일단 땔감하고 이런 것부터 먼저 해놓고 할아버지하고 이렇게 놀다 와야 되거든요. 아이고, 허리 아픈데 편하게 앉으세요. 이거 허리 안 좋아요. 나 임플란트를 일단 다 뺐어. 가볼게.
아, 형님도 고생하셨다. 맛있네요. 야, 여기 쌍바위 폭포 밑에서 <laughs> 아침을 안 먹어가지고요.
먹어야 돼.
김밥 먹고 있는데, 역시 뭐, 살라면 먹어야죠.
김밥이 아침에 싼 게 아닌 것 같은데, 느낌에.
아니요, 아직 싼 거 맞아.
아.
아직 약간 따끈따끈하잖아.
오늘 서둘러지 말고 천천히 올라가요.
그래야 돼요. 다리 종아리 알이 돼가지고.
응.
야, 뭐, 참, 응? 여전하네. 자, 김밥 좀 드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참. 어? <laughs> 지금 뭐, 날씨가 지금 영하인데, 그래도 뭐, 맛있습니다. <laughs> 손 시려가면서 김밥을 먹는데, <laughs> 대표 형님. <laughs>
남남남남. 서서.
하나 드세요.
밥봐봐.
<laughs>
이 양반이 이런 게 좋아서 장사하신지도 몰라.
야, 근데 그나저나, 이런 데서 어떻게 진짜 사셨을까, 참. 이렇게 우리같이 이렇게 한 번씩 가끔, 한 달에 한 번씩 먹은 것도 사실 진짜 쉽지 않거든.
근데 나도 그런 생각했는데 봐봐요. 옛날 돈이 뭡니까? 소잖아요, 소.
산에 소 먹는 게 많죠.
음,
여기 내가 듣기로는 웬만한 집은 소 서너 마리씩 먹였대요.
음,
송아지 한 마리 빼면 쌀이 몇 가마 있죠, 그때.
그렇죠.
1년 양식이 나오는 거야.
맞아.
그 다음에, 여우에 올라가다 보면 우리 저 시펌님, 이 제일 위험한데 오른쪽에 바다나 있죠.
음. 네.
소이 80가마 나왔대요.
오,
부자라니까.
이게 어디에서 <laughs> 돼지죠, 돼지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보세요. 겨울에 옛날에 멧돼지 같은 거 잡아먹었잖아요. 솔직한 얘기로.
음, 음, 음,
짐승 잡아먹고, 산에 더덕해서 삼척장에 갖다 팔고, 약초 캐고.
음,
오히려, 저 밑에 시내보다 낫다니까요. 크게 따지면. 그 힘들지만은 살만한 여건은 된다는 얘기.
음, 음.
땅 좀 있으면.
음. 그 옛날에 또 가구도 많이 있었어요. 지금이 혼자라서 힘들지만.
굴피집이 주막이었대, 옛날에 주막.
그렇죠.
맛있네. 그러면 시범님 무게도 덜하고, 좋잖아.
그래서 오늘 저는 6시에 가요, 6시. 왜냐면 6시에 눈 떠지더라고.
어제 몇 시까지 일했어요?
한 10시? 아니. 아, 형님 아저씨도 뭐 요즘 뭐 집에 들어가면 매일 그런 뉴스잖아요. 아, 야?
맞아. 아니, 아예 안 봐요, 그럼.
응, 응,
골치 아파. 누가 잘했든 잘못했든 따라서 골 아파.
그럼.
그 아버님 그래 앉지 마세요. 허리 무리 가요.
괜찮아요.
돈 좀 없나?
아, 괜찮아요. 왜 안 줄게?
아이.
아, 이거 안 줄게.
아, 자연스럽게.
아, 됐어요. 됐다, 됐다, 됐어요.
됐어.
어,
뭐.
어, 됐어요.
일어나
아, 됐다니까요.
아.
됐다니까요.
에이. 자연스럽게 형이 하지만 또 이렇게 못 이기는 척 좀 따라봐요, 좀.
음.
오케이.
아, 또 대표님이 또 의자를 또, 돌의자를 만들어주시네요.
허리는 무리가 가면 안 된다니까.
응, 맞아. 아, 오늘 잘 보이네. <laughs> 좋네. 한 번씩 보이니까 좋네, 그죠? <laughs> 자, 뭐, 식사들 맛있게 하세요. 우리는 뭐, 아침입니다, 아침. 응?
우리가 올라가서 할아버지 도와드리려면은 뭐 챙겨 먹어야 돼요.
응, 그럼. 야, 근데 어디 컨텐츠를 가도 굴빛 어르신만큼 진짜 봉사해 줄 때가 많은 데가 솔직히 없잖아요, 형님? 웬 할 일이 이렇게 많이 올라간 것도 있는데, 올라가서, 뭐, 물 뜯어줘야지, 나무 해줘야지, 보통이,
그러니까, 땔감 해야지, 물 떠와야지. 할아버지 또 말동무 해줘야지.
아, 그러니까 형님처럼 건강하고 힘이 좋은 사람이 이게 다닐 수 있지, 저같이, 예? <laughs> 비리비리한 놈은 이게 못 다니겠어. 야, 그래도 옛날,
나도 아버님 열심히 오는 이유가요.
어,
할아버지 한생을 올려밖에 못해요.
네.
제가 여쭤봤어요. 올라가면, 내려가면 못 올라간대, 이제.
이제는 뭐 내려가지도 올라가지도 못해. 내려가는 것도 힘들지만, 뭐 힘들게 뭐 내려와도 언제 올라가지 못해.
거의 나는 솔직히 고백하는데, 내가 유튜버 좀 노력하면 이제 30만까지 가잖아요. 그죠?
예.
그 큰 도움이 됐어요, 여기가.
맞아.
진짜로.
맞아. 저는 뭐, 아유, 형님 처음에 여기 데리고 와가지고 유튜브 시작했잖아. 형님 안 했으면 내가 이거 뭐 6만 5천까지 어떻게 갔겠어요?
그건 아니지.
아, 진짜. 난 그런 생각해.
나름대로 했는데.
그래서 형님이 전화 딱 왔을 때, 야, 동생 그래도 힘들어도 천천히 심해가면 좀 포기하지 말고, 에? 시간을 두고, 응? 천천히 하라고 얘기 듣고서 또 힘이 나가지고, 진짜 오기 싫었어요. 만약 형님이 아니고 딴 사람이 왔으면 난 100% 아마 가자고 안 했을 거야.
그렇게,
아예 그냥 혼자 가.
맞아.
근데 형님이 전화 딱 오니까, 아, 힘이 나는 거야. 아, 형님이 또 나한테 힘을 주고, 응? 또 나중에 후회할 일 하지 말라 하니까 힘이 나는 거야.
그래.
그래, 한번 해보자.
그래.
그거.
맞아.
아주 유튜브 하면서 뭐 돈도 안 되지. 너무 이게 콘텐츠가 너무 힘들잖아요.
맞아.
어르신 모시는 게. 남들 보기에 쉬워 보이는지 몰라도, 재밌는지 몰라도.
죽기는, 아유, 개고생, 개고생.
아, 정말 힘들어요. 그냥 차 대고 바로 옆에 그냥 뭐 빈집이를 찍으면 얼마나 편해요.
그래.
근데 여기는 진짜, 아유, 사계절 여름에는 형님 아다시피 날파리 때문에 뒤지지, 겨울에 또 추워서 또 미치지.
맞아, 모기 물지. 아이고.
아이고, 진짜 사계절 진짜 뭐 편안할 데가 없어.
그래도, 솔직히 우리 얘기합시다.
응?
비를 쓰고 오는 이유가 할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이잖아요.
그렇지, 살아계시니까, 이게.
할아버지 안 계시면 아버님 가자면 오겠어요?
아, 안 오지.
아, 택시하는 게 더 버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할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솔직한 얘기를 그림이 되고,
네, 맞아.
할아버지가 계시니까 따뜻함이 있고, 그래서 가는 거지. 안 그러면, 오라, 돈 주고 오라고 해도 안 가요.
근데 솔직히 또, 5만 원이요, 택배.
한 5만 원 줄 테니까 오라고 해도, 안 가.
아이고, 형님, 우리 일당이 얼마인데.
택시 잠깐만 돌리면 5만 원 금방 벌어요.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우리 일당이 얼마인데, 형님. 예? 경비 써가면 이거.
제가 여러분 새벽 택시가 지방 택시긴 한데요.
음,
제가 한 시간에 가장 많이 버는 게 7만 원까지 벌어봤어요.
음.
7만 원.
맞아, 맞아.
어떻게 했냐면 석포를 내려간대.
음.
육동장 나오니까 또 콜이 나오는 거야.
아,
아, 대충 6만 원 아니에요.
음.
시내 오니까 저도 가자 그러더라고요.
야,
야, 딱 59분 만에. 야,
아다리 막지 않으면,
어쨌든 시범님 요즘 잘 안 되죠? 그렇게.
네. 그러니까 이게 유튜브를 하면서 택시를 같이 병행한다는 게 어떻게 말하면 이도저도 안 돼.
리듬이 깨져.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서 내가 택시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제 몸이나 좀 괜찮으면 성함은 괜찮은데 여기저기 아픈 데 많지.
뭐, 맞아. 그렇지.
아이고, 참. 근데 제일 처음에 생각해보면 또 우리가 초심으로 돌아가고 형님하고 제일 처음에 생각하면 그때는 물불 안 가리고 왔단 말이죠.
그럼 내가, 그렇지. 맞아. 그렇지.
정말 힘든 거 뭐 그런 거 안 따지고, 예?
맞아.
물불 안 가리고 왔던 생각이 해보면 내가 그런 열정이 정말 어떻게 있었나 싶은 게, 지금은 뭐 그런 마음까지는 안 들지만 그래도 이제 형님하고 저는 어떻게 보면 어른에 대한 책임감? 그런 것도 솔직히 좀 있잖아. 난 그래, 그러니까 미치는 거야, 이게.
있지? 그렇죠.
야, 그래도 내가 한 번씩 와서 뭐라도 와서 좀 도와주고 하면 어르신이 사는데 도움이 될 텐데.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니까 또 이게 안 올 수가 없는 거야.
맞아.
살아계신 동안에.
맞아.
그게 은근히 있어요.
맞아, 맞아.
물론 내 컨텐츠, 내 뭐, 응? 컨텐츠 때문에 오는 것도 있지만, 그거 사실 돈 얼마 돼. 형님 알다시피. 조회수 뭐 1, 2천 조회 나오는데 난 지금, 형님 10개 찍어봐, 형님.
적자야. 적자라니까, 적자.
10개 찍어봐 몇만 조회 적자가 이거 완전 이거는,
적자야. 오늘 아우님 영을 내 계산을 한번 해볼게.
아니야.
자, 봐봐. 30만원 깨져.
<laughs>
제가 설명해줄까? 택시 15만원. 어르신 또 내가 볼 때는 우리 시범님 그냥 가실 분이 아니야.
이거. <laughs> 말 쳤지.
용돈 좀 드릴 거고.
<laughs>
그럼 내가 알기로는 뭐, 저 배낭에 뭐 사실 것 같잖아요.
예, 맞아.
그 돈이 아니에요, 그거는.
맞아.
무조건 적자야.
<laughs>
근데 왜 그러냐면, 한바람 불면 이 양반 혹시 땔감이나 있나, 물이나 있나.
책임감, 그러니까 책임감 때문에. 그나마 형님이라 솔직히 뭐 다른 유튜버도 다 열심히 하지만, 진짜 형님하고 저는 진짜 여기 어떻게 보면은 어르신 집에 가장 올 수 있는 여건이 가깝고, 그리고 또 실제로 도움도 많이 주고 하니까 우리가 많이 안 오면 진짜 어르신 돌아가시면 원망 듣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야.
최고죠. 그럼, 안 돼.
이거 괜히 구독자들한테 나중에 어르신 뭐 잘못되면 원망 들을까 그것도 겁이 나고, 내가 그럴 필요 없는데, 그럴 필요 없는데 괜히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laughs> 안, 너가 가서 물 안 떠주고 그래서 그랬다는 식으로.
네? 그러니까 우리 국회의원들도 자기 책임을 다 해야 돼. 맨날 특권만 생각하지 말고.
국회의원이요?
아니, 국회의원들이요.
갑자기 국회의원이 왜 나와?
아니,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네.
국회의원들 굴피집에 와야 돼, 이거!
그럼, 내 얘기야, 그 얘기.
어? 뭐 하는 거야?
내 얘기야, 그 얘기.
<laughs> 여기 와서 좀 표도 얻고 좀 그래야지.
그러니까, 이 양반들이 무슨, 국회의원 되면 자기 특권만 생각하지, 책임과 의무를 몰라. <laughs>
자, 시청자님들, 오늘 우리 시펌님이 제가 농담이 아니에요. 만약에 여기 안 오면은 택시하면 태백에 아무리 불경기라도 열심히 하면 15만원 가져가요.
그럼, 그럼, 네.
자, 15만원.
이 양반이 오면은 또 그냥 안 가요.
경비.
항상 할아버지 담은 5만원씩이라도 저 할아버지 일용돈 쓰세요 하고 뭐 드리고 이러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자, 그러면 벌써 20만원.
먹는 거 생필품 <laughs>
배낭에 가스에다가 뭐에다가 또 사는데 그것도 만만치 않아요.
다 사왔어요. 고기도 샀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 그런 생각하시, 그러면 안 가면 되지 않느냐 그러는데, 저희들은 또 솔직히 컨텐츠기도 하기 때문에
<laughs> 네.
할아버지 땔감 좀 해드리니까 마음이 부근해져.
음. 책임감이 생긴다니까, 책임감.
그렇지. 자, 우리 시범님 한번 힘내서 올라갑시다.
예.
아이고, 아주 여러분들, 그 할아버지 폭포 옆에서 여러분들께 가감 없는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아이고, 네. 음.
우리 시폼 구독자님들 건강하시고요. 우리 여기도 좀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자, 여러분.
백개비.
자, 안녕하세요. 함도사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정말 형님이랑 둘이서 진짜 오랜만에 둘이서 올랐는데요. 역시 유튜버들끼리 <laughs> 새벽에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유튜브 하는 사람 중에서는 최고 그래도 형님이 본받을 만하고 항상 늘 하루에도 몇 번씩 보는 분인데 정말 오늘도 형님 덕분에 힘을 받아가지고 또 유튜브를 한번 내가 이제 또 한번 해보자 그런 마음도 조금 생기게 됐고, 예, 네, 예, 예,
그럼 그래야지. 박수 한번 합시다. 힘내시죠 진짜. 뭐 그만두니 뭐니 그런 소리만. 저 우리 시골플랫폼 채널의 발전을 바라고요.
예.
우리 시폼 구독자님들, 우리 함백산 도깨비 구독자님들 이 양반 좀 도와주세요. 힘 좀 내고로.
우리 저 구독자님도 함백산 도깨비님 구독 좋아요 아시죠? 저는 뭐 구독자는 적지만 우리 찌배분들 항상 도깨비 형님 많이 도와주시고, 네, 네.
자, 우리 인사합시다.
자, 또 올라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서 오늘 봉사 많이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올라가보겠습니다.